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서나라 TV입니다. 이 국힘당의 대표 경선을 끝내고 이 모든 것을 종합해 볼 때 이번에야말로 이 이제 절호의 기회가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자, 이 대표를 중심으로 대표를 중심으로 해서 이 광화문과 재야 세력 하나의 단일 대우로 뭉쳐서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왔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것은 정말 7, 8년 동안에 대통령도 만들어내면서 어마어마한 이제 그 세력으로 이 단일 대우로 만들었던 그 이제 광화문의 그 지금까지의 그 노고, 수고, 이 모든 것들은 가장 그 장남으로서 최전선에 섰던 이 희생이 이제는 결실을 맺을 때가 되었다. 왜 이렇게 말하냐면은 뭐 우리 정말 이번에 장동혁 정말 잘 싸웠고요. 전한길도 정말 저는 전체적으로 볼 때는 정말 잘 싸워, 전사와 같이 희망 있고 잘 싸웠다. 다 희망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조금 부족한 것이 정말 재야 그리고 이 광화문의 세력과 이 거리를 두려고 하는 이런 데서 이게 전체적으로 하나 되지 못하고 단일 대우로 뭐 무섭고 간악한 이 정권에 대해서 맞설 수 있는 최종 마지막 이 해야 될 일들이 자 이것이다. 이렇게만 하면은 정말 55% 이제 달성뿐만 아니라 앞으로 대선 모든 이 이제 퇴진까지, 이 정권 퇴진까지도 할 수가 있는 새로운 놀라운 길이 열려질 수가 있다. 이런 당위성에 대해서 말씀을 좀 하고 싶은데요. 이 광화문의 장동혁도 전한길도 제가 이렇게 다 찾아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 이제 최고위원 되는 사람들 김재원 그리고 신동욱 제일 1위로 됐죠. 그리고 또 누굽니까? 이제 최고 1위로 되어졌던 그 또 최고위원 뭐 하고 뭐 청년위원하고 양향자하고 두 사람 외에는 최고위원도 전부 이 광화문에 대한 그 세력 반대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아주 어떻게 그들이 발언을 했는지 우선 그거부터 한번 보고 그 다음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한번 전한길이가 자기의 속내를 솔직하게 잘 털어낸 말이 있어서 제가 한번 이게 이제 워싱턴에 도착해가지고 이 장 후보가 대표 당선되고 나서 했던 말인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뭉쳐서 강력하게 저 정청래, 국힘을 내란당이라 해서 없애고자 하는 정청래와 맞싸우고 사악한 이재명 정권 총통체제로 관영을 막아야 되거든요. 이걸 위해서 싸워야 된다. 저는 당장 이미 어제 노란봉투법도 통과되고 상법 개정도 다 됐지 않습니까? 이 속에서 국민들과 저는 국민의힘 의원들이 함께 뭉쳐가지고 아스팔트 세력과 뭉쳐야 됩니다. 이제는 뭉쳐야 됩니다. 광화문도 뭉쳐야 되고, 이제 둘로 나뉘면 안 됩니다. 하나로 뭉쳐서 세력과 뭉쳐야 됩니다.
아스팔트.
이제는 뭉쳐야 됩니다. 광화문도 뭉쳐야 되고, 이제 둘로 나뉘면 안 됩니다. 하나로 뭉쳐서 세력과 뭉쳐야 됩니다. 이제는 뭉쳐야 됩니다. 광화문도 뭉쳐야 되고, 이제 뭉쳐가지고 의원들이 함께 뭉쳐가지고 아스팔트 세력과 뭉쳐야 됩니다. 이제는 뭉쳐야 됩니다. 광화문도 뭉쳐야 되고, 이제 둘로 나뉘면 안 됩니다. 하나로 뭉쳐서 극우, 극우라고 하는데 그 전부 좌파들이 만든 프레임이죠. 그걸 극복해내야만이 보수가 다시 살아나는 길이다. 그래야만 내년 지방선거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솔직한, 전한길은 솔직한 데가 있습니다. 그런데 자, 여기에서 이제 아스팔트 말하고 그 다음에 광화문도 분명히 이건 누구를 의식하는, 전광훈 목사 의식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장동혁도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장동혁.
민주당은 그런 군소 정당들을 어떻게든지 끌어안고 같이 가려고 해서 뭐 5대 정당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같이 가는데 왜 국힘은 그 당들과 함께 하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배제하려고 하는지, 어떻게 앞으로 그런 정당들과의 관계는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
요것이 문제.
저는 그게 보수정당 국민의힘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굳이 합당을 하지 않더라도 그런 다양한 목소리들을 존중하고 각자의 자리에서 각자의 역할을 하고, 그러나 선거 국면에서는 보수정당의 승리를 위해서 함께 힘을 모아갈 수 있는 방안을 찾아가는 것이 저는 그게 보수정당 국민의힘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연정. 바로 요겁니다.
굳이 합당을 하지 않더라도 그런 다양한 목소리들을 존중하고 각자의 자리에서 각자의 역할을 하고, 그러나 선거 국면에서는 보수정당의 승리를 위해서 함께 힘을 모아갈 수 있는 방안을 찾아가는 것이.
제가 이 정리를 쇼츠로 다 해놨는데요. 자, 이것을 이 장동욱 후보는 한 세 번이나 이걸 강조를 했어요. 자, 의식이 이렇게 광화문 세력에 대해서 다들 그 멀리하고 가까이 하면 손해본다 어쩌고 거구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요것이 해답입니다. 요거를 하지 않으면은요 절대로 하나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국힘당의 대표로서 또 이 전체 싸우는데 절대 이게 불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장동혁의 후보의 그의 글 페이스북에 써놓은 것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전에도 제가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자, 그의 그 마음을 가장 솔직하게 그 신앙도 뭐 40년 이상 되어진 너무도 성경 구절을 이렇게 유세를 하면서 많은 그 세이브 코리아 할 때도요, 정말 그 신앙의 그 깊이가 보통이 아니다 하는 것을 제가 느꼈는데요. 자, 그의 그 이런 이중 성격이 아닌 요렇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페이스북에. 이게 이제 이틀 선거, 그러니까 결선 선거 하기 이틀 전입니다. 광화문 광장에 200만 300만 국민이 모여 이재명을 타도를 외쳐도 뉴스 하나 없는 것은 국민의 힘이 없기 때문입니다. 제가 선봉에 서서 동참하겠습니다. 선봉에 서서 동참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재명 정권을 끝장낼 수만 있다면 얼마나 이거 뭐 명확한 말입니까? 우파 국민이 총단결의 단일대오로, 단일대오라는 말을 여기에 짧은 글에 너댓 번이나 썼어요. 단일대오로 투쟁해야 합니다. 예, 정권을 끌어내리고 우리 함께 싸워서 정권을 다시 탈환해야 되겠습니다. 이거 말이죠. 5년까지 갈 것도 없습니다. 똘똘 뭉치기만 하면 단일대오. 자, 김문수도 단일대오 단일대오 했는데 그 단일대오가 한동훈을 선택해버렸기 때문에 왕창 망해버린 것이죠. 왕창 망한 것입니다. 이 단일대오라는 것이 이렇게 단일대오를 하면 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자, 이게 이제 신동욱 최고위원으로 나와가지고 이번에 1인가 2를 했습니다. 예, 아마 최고위원회 위원장이 될 사람인데 이렇게 지금 대답 한번 보십시오.
칼을 꽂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은혜를 잊지 않겠습니다. 저는 광화문의 함성이 어떻게 대한민국을 바꿨고 어떻게 문재인 정부를 무너뜨렸는지 가장 가까운 TV조선에서 지켜보고 외쳤습니다.
예, 광화문. 자, 광화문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로 뭉치면 반드시 우리는 머지않은 미래에 이재명 정권을 몰아내고 그를 반드시 어디로 법정에 세울 수 있습니다.
광화문. 예. 예, 광화문이라고 하는 말을 분명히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만든 정권을 뺏기고 그 정권을 지키겠다고 추운 겨울 거리로 나섰던 우리 지지자들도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가슴에 피 먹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가 부끄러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은혜를 잊지 않겠습니다. 저는 광화문의 함성이 어떻게 대한민국을 바꿨고 어떻게 문재인 정부를 무너뜨렸는지 가장 가까운 TV조선에서 지켜보고 외쳤습니다.
TV조선이 그 건물 바로 옆에 있지 않습니까? 이 광화문을 무슨 의미로 말하는 겁니까? 이제 신동욱이나 전한길이나 그 다음에 장동혁이나 이 광화문 말하는 것은 전광훈 목사님이 이끄는 바로 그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아스팔트 광화문. 자, 저쪽에는 세이브 코리아도 이 아스팔트라고 할 수 있지만은 거기는 여의도파라고 그러지요. 자, 이것을 분명하게 하고 있다 하는 점에서 놀라운 이 일치를 지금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치를. 자, 여기에 대해서 제가 몇 말씀 드리면은요. 자, 그렇습니다. 우리 장동혁은요, 이것을 잘 보았기 때문에 당선이 되었고, 앞으로 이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안 됩니다. 안 지키면은 반쪽도 납니다. 그의 그 발목을 붙잡을 것입니다. 자, 이 전 목사님께는요, 전광훈 목사님은 이 교회의 사령관으로서 재야 전체를, 제가 한 가지, 여기고 또 김재원 저 최고위원이 이번에 가까스로 당선이 되었는데요.
그분도 전광훈 목사의 광화문에 나와가지고 꼴찌 할 사람이 그때 한번 강사로 세워줘갖고 최고위원회 최다 다선 다표로 됐습니다. 그래서 너무 고마워가지고 이렇게 이제 그 전 목사님 교회에 사랑제일교회에 와가지고 단에 서서 이렇게 뭐 토크를 하다가 좀 센 말을 해가지고 뭐 이상한 <laughs> 말들을 해가지고 뭐 이 5.18 뭐 헌법 어쩌고 해가지고 아주 난리가 나가지고 이렇게 도망을 가다시피 했는데요. 자, 이런 것을 보면은요, 김재원도 제가 진짜 두 번이나 접촉을 해가지고 이거 같이 해야 됩니다 했더니 조금 뒤로 뺐어요. 이러시면은 안 돼요. 이러면은 안 된다니까요, 김재원 씨도. 예. 자, 이렇게 뭐 그분도 이거 분명히 이걸 알고 있을 겁니다. 모를 수가 없죠. 이런 마당에 전광훈 목사님은요, 이번에 약간 김문수 편을 조금 드는 듯 하기는 했는데 그거 뭐 큰 문제가 아니죠. 전체를 아울러 수 있는 사령관은 재야 전체를 아우를 수 있는 김재원 말대로 천하를 통일했던 사람으로서 그렇게 그 아우르고 끌어안고 국힘해야 장동혁, 전한길, 그 다음에 김재원, 그리고 뭐 안철수까지 이 끌어안고 알 수 있는 것을 만들 수 있는 유일한 이번에 절호의 기회가 왔다. 그래야 사령관이 되어지고 광화문 중심이 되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래야 이재명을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정권을 탈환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제가 여기에 장동혁 대표는요, 팬덤이 없고 뭐 장동혁 계가 없습니다. 단지 그의 그 신앙과 강하게 싸우고자 하는 그런 그 강렬한 그 이미지, 말, 이런 것이 그냥 충성심, 일관성, 이게 이제 팬더가 우리가 팬덤이 되어주어서 돌처럼 뭉쳐주는 것 길밖에 없는 겁니다. 김문수는 여기에 대항을 하거나 이렇게 하면은, 자, 김문수, 그 다음에 여기에 또 누굽니까? 그 조경태 대든다든지 하면은요, 이건 다시 더 이제 잡아뜨려야 됩니다. 김문수는 그럴 뿐이 아니고 다시 헌신하는 마음으로 이 아스팔트에 김문수도 아스팔트를 떠나서는 이렇게 되어진다는 것을 증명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협조하고 어른이 되어져서 뒤로 밀어주고 하면은 앞으로 총리도 될 수가 있고 서울시장도 되어질 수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고 뭐 이상한 짓 하면은 김문수나 안철수나 조경태는 수박 깨듯이 깨야 됩니다. 절대로 이것은 일어나지 못하게 해야 됩니다.
헌신하도록 해야 되고, 그 다음에요, 한동훈은 절대로 가깝게 와서는 안 됩니다. 예, 정말 회개하고 돌아오는 것만이 유일한 길이다. 그리고 최고위원들, 이 최고위원들은 좀 젊은 편의 사람이 많은데 정말 젊은 사람들 중심으로 에워싸줘야 됩니다. 장동혁이를 에워싸줘야 된다. 국힘당 전체를 들었다 놨다 할 수 있는 힘을 우리가 애국 청년들, 그리고 보수 우파 유튜버들, 이번에 정말 보수 우파 유튜버가 역할이 커서 되었지 않습니까? 장동혁과 일치가 되어서 했는데 이 그 모처럼 뭉치었던 메이저 방송 언론과 이렇게 우리가 싸울 수 있도록 이렇게 힘을 실어주면서 메이저 이 언론들이 얼마나 잘못되어 있습니까? 여기에 우리가 또 성장하고 또 같이 밀어붙일 수 있는 힘을 길러야 된다. 이렇게 장동혁과 같이 가야 된다. 그래서 결론적으로요, 전한길은 광화문 광장으로 말만 떠들지 말고 이렇게 광화문과 분리시키는 데에 이 주된 역할을 한 좀 주범이랄까요? 이 어떤 이 광화문을 하고 재야를 나눈 데에 역할을 한 사람이 전한길과 손현보 목사입니다. 그런 점에서 이번에 자기가 말을 했기 때문에 말만 떠들 게 아니고 꼭 같이, 그렇다고 전 목사님 찾아갈 수는 없잖아요. 또 그렇게 그게 도의적도 아니고 순수도 아닙니다. 찾아뵙고 한번 인사를 드리고 뭐 싫으면은 그저 1년에 한 번도만 같이 이 집회를 하면 됩니다. 전 목사님 그걸 원했잖아요. 손을 몇 번 내밀었잖아요. 근데 전한길이가 뭐라고 그랬어요? 예? 자꾸 뿌리치고 나갔잖아요. 요것이 전한길의 최대의 약점입니다. 전한길 돌아오십시오. 꼭 같이 인사를 하십시오. 그렇게 하는 것이 예의고 순서고 맞는 겁니다. 7년 한 사람하고 1년 한 사람하고 이게 1년도 안 되잖아요. 우리는 피눈물을 흘렸습니다. 광화문에. 당신은 거기에 그런 식으로 자꾸 이렇게 분리시키고 하면은요, 예, 당신은 그렇게 오래 가지를 못해요. 그 신사가 아닙니다. 그리고 장동혁 대표가 약속을 한 것을 꼭 지키고 이 세이브 전한길만 함께 하면은 광화문의 분노를 일으킵니다. 저 자신도 그렇습니다. 이 분노를 일으키고 되고, 물론 몇 가지 뭐 요구 조건도 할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같이 가면은 됩니다. 여기 아까 장동희가 그랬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강용석이가 아 그쪽에서는 그렇게 말이지 다섯 정당이 다 뭉치갖고 그렇게 하는데 왜 못할 이유가 뭐 있느냐고. 그거를 장동혁 이 대표가 그걸 받아가지고 맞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게 국힘당의 약점이라고. 예, 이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그렇게 자, 국힘당과 자유통일당이 연정을 할 수가 있으면 됩니다. 위성정당을 만들면 됩니다. 앞전에 인요한이가 그런 말을 함으로 해서요. 이게 이렇게 나누어지고 말았는데 분노를 일으키고 말았는데 아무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예? 아니 조국하고 그렇게도 하고 별의별 그런 그 해산되어진 그 통진당하고도 그렇게 합치갖고 하는데 무슨 일을 못하는 것입니까? 더 싸울 줄 아는 이제는 정당, 싸울 줄 아는 장동혁, 싸울 줄 아는 전한길, 싸울 줄 아는 국힘당이 되는 사람이 더 잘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윤 대통령 살리고 다 살릴 수가 있는 겁니다. 정권도 바꿀 수가 있는 겁니다. 55% 득표할 수가 분명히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느냐 죽느냐 달렸다. 이런 점에서 전한길 마음을 넓히십시오. 이렇게 양형자라든지 또 여기 김문수는 돌아오십시오. 뭐 돌아오고 말고 할 것도 없고, 그 다음에 조경태, 한동훈 이 두 사람은요, 뭐 가만히 있든지 탈당을 하든지 나가든지 해야지. 여기에 대들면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절대로 받아들여서는 안 됩니다. 어떻게 원수가 집안에 한 집안에 살 수가 있습니까? 예, 이까지.